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입니다. 오늘은 쇼츠 영상 중 기준봉 만들어지고 밥그릇 패턴 3번 자리 공부했어요. 먼저 3일 전 기준봉 쇼츠 영상에 나온 하인크 코리아예요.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현재 주가 위치 확인했어요. 현재 주가 위치는 무릎 아래 정도로 보여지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었어요. 추세 돌파해서 지금 밥그릇 패턴 3번 자리로 보여지며 차트를 좁혀서 추세선 그려보니 저점을 올리며 삼각수렴 추세 뚫고 추세선에 지지되고 있으며 224일선에도 안착되었으며 앞 저점을 지지하고 있어요. 주봉도 월봉도 추세 전환했으며 손절선은 5,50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역헤드앤숄더 오른쪽 어깨에 지지되어 있어 주가 흐름 주시하며 관찰해요. 다음은 코나아이예요. 먼저 주가 고점과 저점 줄을 그어 주가 현재 위치 확인했어요. 주가 현재 위치는 무릎 아래 정도로 보여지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었어요. 추세 돌파 후 밥그릇 패턴 3번 자리 0차 자리로 보여지네요. 주봉도 월봉도 추세 뚫고 지지되어 있으며 일봉에서 기준봉 세우고 기준봉 시초가 지키며 양봉 만들어졌어요. 손절선은 18,000원 근처 잡고 이 종목도 역헤드앤숄더 오른쪽 어깨에 지지되고 있으며 주가 변화 주시하며 공부해요. 다음은 유니트론텍이에요. 고점과 고점의 줄을 그어 주가 현재 위치 확인했어요. 현재 주가 위치는 허리 아래 정도로 보여지며 밥그릇 패턴 3번 자리 0차 자리로 보여지네요. 이 종목은 전고점 근처 목표로 1차 목표 잡고 차트를 좁혀서 고점에서 추세선 그리니 추세 돌파 후 224일선에 지지되고 있어요. 또한 일목균형표 위에도 지지되어 강한 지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손절선은 4,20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오성 첨단 소재예요. 기준봉 검색기 종목은 아니지만 자리 공부하다 공부했어요. 현재 주가 위치는 무릎 아래 정도로 보여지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려보았더니 추세 돌파 후 작은 밥그릇 패턴 3번 자리 0차 자리로 보여지네요. 또한 작은 추세선 그렸더니 추세 돌파하려고 시도하지만 다음 캔들 양봉으로 추세 완전히 돌파하는지 자리 공부했어요. 일목 구름대도 깔고 있어 자리 차트 공부해보아요. 손절선은 1,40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지더블유바이텍이에요. 동전주이며 재무상태 안 좋아요. 추세 돌파 후 밥그릇 패턴 3번 자리 보여지며 차트를 좁게 해서 추세선 그렸더니 추세 돌파 후 상승 바람개비 캔들 만들어졌어요.
기준봉 만들어지고 골파고 다시 224일선에 지지되어 다음 캔들 변화 주시 공부해 보아요. 손절선은 800원 근처 잡고 칼손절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아이디스예요. 먼저 고점과 저점에 줄을 그어 주가 현재 위치 확인했어요. 주가 위치는 무릎 아래 정도로 보여지며 밥그릇 패턴 3번 자리 0차 자리 보여지네요. 기준봉 만들어지고 주가는 올렸다가 다시 하락해서 224일선 근처까지 하락해서 지지하고 있어요. 주가 변화 관찰하며 손절선은 22,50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지금까지 기준봉 세우고 밥그릇 패턴 3번 자리 0차 자리 공부했어요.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